예! 자, 안녕하세요. 저는 모게플TV의 모게플입니다. 자, 제가 저의 로블록스 실태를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제가 레전드 오브 스피드를 한 지 한 주 정도가 지났는데 저는 왜 아직 초보인 걸까요? 1등을 해야 하나요? 뭐가 문제일 걸까요? 제발 꿀팁을 주시옵소서. 이 정도면 뭐 빠른 거 아닙니까? 아, 저 그냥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은 경기도 많이 뛰어보고 하겠습니다. 꿀팁! 자, 이렇게 하면 잘 안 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프로 들어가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보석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아십니까? 응? 얼마나 이거 한번 뽑아야 되겠다. 좋은 거! 오늘은 탕진. 응. 오메가 갖고 싶다. 탕진잼. 응. 푸른 눈이요? 못생겼네, 이거. 탕진잼. 오렌지 순. 저는 기본적으로 주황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주황색을 쓰도록 할게요. 하나를 더 엽니다. 제발. 오! 녹색 뱀피!
자, 이름은 내 사랑 1호. 자, 저는 이어서 탕진을 해야죠. 인생은 탕진죠. 네, 마지막 일지는 아니겠네요. 제발! 하, 노답이네. 잠깐만. 그 보물상자처럼 생긴 거, 그거 어딨지? 야, 오늘 5% 확률로 나오는 녹색 뱀피를 얻었습니다. 내가 레벨이 낮은데도 대박이네. 보물상자. 없나 한번 확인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망했다. 찾았다. 자, 이거 꼭 먹으셔야 하죠. 저 그러면 500 보석 얻었고요. 다시 뽑기 있는 데로 가볼까요? 오늘은 지금까지 모은 보석 다 탕진하는 시간. 이거 까고 싶다. 이거 까고 싶다. 보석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언제 먹냐. 왜 망한 것 같은 기분이 들지? 1.2천 저거 까보고 싶은데 애초에 저거 깔걸. 아, 저기서 또 프리저 나오면 대박.
자, 이렇게 보석을 먹다간 솔직히 말해서 안 끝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노가다 작업을 살짝 해야 되고. 자, 여기 보석. 아, 저 까고 싶은데. 아, 진짜 까고 싶다. 자, 뭐야.
<gasps> 1000. 한 보석 3개만 먹으면 깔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 자, 그거 까러 갑시다. 유. 아니, 보라색 건물 옆에 있었지. 아니, 이게 진정한 길치인가? 옆에 황색이 있었으니까. 뭐, 보라 건물 옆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여기 황색.
자, 찾았습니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1을 엽니다. 제발. 오! 저거 뽑은 거 이거 아닙니까? 보라색 페가수스. 이게 바로? 이거 훨씬 더 좋네. 아니. 아니. 아, 살짝 하고. 자, 오늘은 이렇게 뽑기를 해서 보라색 페가수스 10% 확률로 나오는 거하고요. 얘가 그 녹색 뱀키라는 5% 확률로 나오는 것까지 뽑아보았습니다.